어떻게 나와요?
진짜.
언니, 와.
언니 hip Hip girl.
나도 랩한 사람 같아?
아, 그럼요.
아니요? 아, 그래? 미안.
안녕.
진짜 예술 언니.
아, 좋아, 좋아.
손잡이에요.
소외되고 있어. 좋아.
안녕. 두 번째 조입니다. 어. 아, 언니 다시 왔어. 다시 시작.
저희 팀 조장이십니다.
저희 맏 언니, 지원 언니, 리더 언니입니다.
맏 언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부터? 처음부터. 근데 너
이런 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연습하러 나왔습니다.
부끄러우면 누구 뭐.
<laughs> 나머지 여덟 명에서 <laughs> 오늘도 잘해볼게요. 화이팅!
오늘 들어, 오늘 들어갈 때 꼭 이거 해. 숙소 들어가서.
여기서도 하고 가야죠. 아, 너무 힘들었네요. <laughs> 오늘 연습을 끝내겠습니다.
아, 맞아. 엄마 생일 축하해. 엄마 오늘 생신이야. 생일 축하드려요. 가서 생파하자.
나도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
난 여기서 떡 먹었어. 떡 엄청 먹었어. 두 알 먹었어. <laughs> 분발하겠습니다.
지금 네 경우도 내 인생 최대 고난이지만 걱정 마, 나는 이겨낼 거야. 나만 믿어. 그러면 네 미래는 popular. 넌 이제 곧 popular. 애교 떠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줄게. 후! 안녕하세요. 저는 윙스의 예슬입니다. 아마 제가 누군지 다들 모르시겠죠? 지금부터 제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방금 제가 부른 노래는 뮤지컬 위키드의 Popular라는 곡인데요. 어, 방금 부른 노래 가사처럼 고난과 역경이 와도 잘 이겨내고 해낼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응원해 주셨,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도 좋은 다양한 모습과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저희 팀 이름이 날개라는 뜻의 윙스인데요. 여러분이 저한테 저희 팀 이름처럼 날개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개가 되어주세요. 어, 저의 이름 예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절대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예슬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피곤하죠? 음.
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후식도 먹고 야식도 먹어요.